어, 어, 김소영님 반갑습니다. 이나희님, 황영수님 반갑습니다. 예, 지금 이어폰인데요. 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어폰으로 하고 있는데 소리가 잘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예, 경상북도에도 비는 많이 왔습니다. 지금 소리가 잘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마이크를 이쪽에다 좀 갖다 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카메라를 돌려서, 예, 칠곡보는 예, 보면은 운동하기 좋습니다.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비는 안 와서 예, 산책을 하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어, 머리가 바람에 머리가 날려서 되게 희한하네요. 네, 저 뒤로는 제 화면 뒤로 보이는 곳이 이제 호국평화기념관이 있어서 저기도 관광지입니다. 저기도 사람들이 쪽이네요. 외관 쪽에서 가깝습니다. 거기에 오시면, 예, 지금은 잘 들리나요? 이제 건너오니까 바람이 좀 덜 부네요. 예, 칠곡보 한 바퀴 돌았습니다. 예, 바람 부는 날은 야외 방송이 안 되네요. 그죠? 바람 부는 날 야외 방송을 위한 특수 마이크를 하나 준비해야겠네요. 예, 이렇게 해서 저는 가족들하고 저녁을 먹고, 예, 칠곡보로 나와서 이제 밤마실 방송, 칠곡보를 소개하는 라이브 방송을 했습니다. 예, 순간순간 지금, 어, 페이스북 친구 여러분, 최근에 친구 맺은 분들도 좀 들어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여기가 제 뒤로 보이는 불빛 때문에 잘 안 보일 수가 있겠네. 아, 저쪽이, 예, 이쪽이죠. 요거, 요거. 이게 칠곡 호국기념관. 저기도, 예, 나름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입니다. 여기가 이제 칠곡보에 있는 휴게소 겸해서 전시관도 있고, 여기는 이제 이 옆에 자전거 도로가 있어요. 자전거 도로를 이제 여행하시면서 여기서 쉬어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뭐 스탬프도 찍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예, 이쪽과 이쪽 라인 다 보여드렸습니다. 뿌잉뿌잉님, 어, 방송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바쁜 저녁에 저희 방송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예, 이렇게 해서 짧게 봤고요. 저희 뒤로 칠곡보 보이죠? 칠곡보가 있고, 예, 저 위에 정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일 저녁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일 우리 사, B조, 사 기 B조 여러분 경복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